여러분, 혹시 거울을 볼 때마다 유독 신경 쓰이는 부분이 있나요? 혹시 벌써 마음이 아프신가요? 오늘은 많은 분들의 고민, 바로 탈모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객관적인 데이터와 함께 탈모의 원인, 종류, 그리고 해결 방법에 대해 차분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탈모, 생각보다 훨씬 흔한 문제입니다. 대한민국 인구의 약 이십 퍼센트가 탈모를 경험한다고 하니 다섯 명 중 한 명은 탈모로 고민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남성형 탈모가 가장 흔하지만 여성 탈모 환자도 꾸준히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나이, 성별을 가리지 않고 찾아오는 탈모, 대체 왜 생기는 걸까요? 탈모의 원인은 매우 다양합니다. 유전적인 요인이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지만 스트레스, 잘못된 식습관, 환경적인 요인 등도 영향을 미칩니다. 남성형 탈모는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이 디하이드로테스토스테론로 변환되면서 모낭을 공격하여 발생합니다. 여성의 경우 갱년기 호르몬 변화, 출산 후 호르몬 불균형 등이 탈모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탈모의 종류는 원인만큼이나 다양합니다. 가장 흔한 남성형 탈모는 M자 형태나 정수리 부분부터 시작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성형 탈모는 머리 전체가 얇아지는 형태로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원형 탈모는 동전 모양으로 머리카락이 빠지는 증상이 특징입니다. 이외에도 휴지기 탈모, 흉터성 탈모 등 다양한 유형이 존재합니다. 그렇다면 탈모를 해결할 방법은 무엇일까요? 다행히 탈모 치료는 다양한 방식으로 가능합니다. 약물 치료, 모발 이식 수술, 두피 관리 등 개인의 탈모 유형과 정도에 맞는 치료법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약물 치료는 탈모의 진행을 늦추거나 모발 성장을 촉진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모발 이식 수술은 탈모 부위에 건강한 모발을 이식하는 방법으로 자연스러운 외모 개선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두피 관리는 두피 건강을 개선하여 탈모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예방입니다. 건강한 식습관, 규칙적인 운동, 스트레스 관리 등은 탈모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두피 청결을 유지하고 자극적인 헤어 제품 사용을 자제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혹시 탈모가 의심된다면 조기에 전문의와 상담하여 정확한 진단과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탈모는 결코 부끄러운 질환이 아닙니다. 긍정적인 마음으로 적극적인 치료와 관리를 통해 탈모를 극복하고 자신감을 되찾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탈모로 고민하는 많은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